네네.
어, 나미.
이러면은 또 연승을 해야 되거든요.
네.
이게 사실 대깨는 연패가 이제 운영의 정수인데 저 말고 법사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거든요.
<laughs> 네네. 네.
일단 맨 왼쪽 돌려주시고 중앙 중간 돌려주시고 준비 운동 먹겠습니다.
네.
그 나미가 있어서 일단 먹어주시고 어느 정도는 이기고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아무무랑 드레이븐 팔게요.
음. 뭐 이긴다면서요, 방금.
예, 예.
<laughs>
아, 근데 이자가 더 중요해요. 이기는 것보다.
음.
그 이 프리즘이 첫 증강으로 나오면 팔법사를 맞췄을 때 이 등이나 삼 등할 확률이 좀 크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누가 이제 사기를 저보다 더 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돈 관리하면서 어느 정도 피 관리도 해준다는 마인드가 있긴 해야 돼요. 일단 럭스 집어주시고
네.
정찰 한번 해볼게요. 못 이기고 못 이기고 못 이기고 이 상태로 일단 지면서 갈게요. 일단 피가 너무 세게 맞긴 했네요.
네, 턱 돌아가겠는데 이거 너무 세게 맞아가지고.
네, 제가 그래서 프리즘 첫 증강이나 막 바위게판 이런 거 다 싫어하는 게 상대가 세기 때문에.
네. 네. 비에프만 뭐 열 개 나오든 뭐 간다고 하네요.
아, 상관없습니다. 그 제가 전판에도 일 등 하고 왔는데 법사 세 명 겹쳤거든요.
네. 나미.
무조건 스웨인 드시면 돼요.
나미가 있어도 무조건 스웨인.
스웨인, 스웨인. 아, 스웨인, 스웨인, 스웨인.
<laughs> 무조건.
예, 예. 스웨인이 절대 존엄이거든요.
네.
그냥 그리고 이 스웨인이 깨알같이 정복자를 켜주기 때문에 이 초반에 있으면 다리우스랑 같이 또한 이온 먹고 이렇게 가는 게 나중에 되게 커서, 아, 약간 과유불급이라고 세 마리가 안 되면 한 마리보다 못하거든요.
아. 네. 음. 네. <laughs> 아니, 그래도 두 마리면 좋은 거잖아요.
약간, 예, 근데 아니, 너무 빨리 등장을 해가지고 일단 그 올려주실게요.
네.
다리우스 하나 바꿔주시고 럭스 좀 내려주시고.
아. 네. 혹시라도 그러면은 이번 턴에 만약에 이겼으면은 안 나온 척 팔고 이자 보면 되잖아요.
파는 것까지는 좀 그렇고요.
네네.
예, 그 아무리 그래도 팔지 못할 것 같네요.
<laughs>
저 두 명한테 지금 담기, 담기면 안 되거든요.
보고.
왜냐면 저 두 명도 반드시 지고 싶을 거기 때문에 약간 어, 예, 확실하게 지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우리도 시원하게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사렘 만나가지고 살살 지네요.
예, 너무 좋아요. 이 정도면 무난하거든요.
음.
오, 블라디까지.
네.
용발을 스웨인 주고 그냥 바로 주면 됩니다.
아, 이거는 이제 확률적으로 이제 다 정리가 돼 있으니까 템은.
예, 예, 용발 가갑은 무조건 바로 쓰면 돼요. 레드랑.
음.
칼 안 나오나? 오오오?
어? 제가 레벨업해서 조이 뽑았어요.
오?
<laughs> 왜요, 왜요?
나미도 붙었잖아. 아니, 잠깐만요. 근데 예, 네, 나미랑 나미 붙여주시고, 아,
<laughs> 네, 왜요, 왜요? 네.
모험이 날 부르네요.
조이 올려주시고. <laughs> 아, 이래도 되나?
<laughs> 뭐 이럴 수도 있죠.
일단 그리고 static 만들어주시고
네.
그리고 태블롱 만들게요.
어, 이번에는 태블망을.
예, 왜냐면 지금 그 레드각이 너무 멀었어요.
아, 곡궁이 하나 빼버렸으니까.
예, 블라디 만들어주시고 일단 판도라 돌릴게요.
네. 판도라 돌리고.
이상한 금요일 돌리고
금요일 돌리고.
맨 오른쪽 돌리고
계산된 강화 돌리고.
꼬꼬마 거의 먹겠습니다.
네네. 네.
엎치고 블라디 올릴게요.
네. 당장에 뭐 이런, 이런 육마법사는 좀 별로다.
지금 네.
아, 요렇게.
그 주시자가 있어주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스태틱 빼줄게요.
조이한테 준다.
예.
나미라, 나미 이성, 조이 이렇게 바꾸는 게 이제 덱 파워에 영향이 가나요?
무조건 조이가 셉니다.
무조건 조이가 세다.
네네.
음, 아이템은 나미가 이성이어도 무조건 조이한테.
그리고 이제 스태틱은 물론 나중에는 이제 딜템 압축을 위해서 빼줄 거지만, 아까 그 딜템을 분배를 해야 돼서 다른 뭐 르블랑이나 나미한테 빼주겠지만
네. 네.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당장 어, 없을 때는 무조건 삼 템 다 조이한테 넣고 써줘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미 스웨인 이성이 붙었기 때문에 예, 그 이제 reroll 기대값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긴 하거든요.
네. 네.
아!
와, 상대가 너무 센데요?
네네. 피가 많아가지고 아, 저기 채팅, 어?
네. 어, 조이.
무조건 조이 먹습니다. 어? 어.
어, 먹었어요. 어, 상대가 뺏어 먹을라 했는데.
아, 엎쳐서 육법사 하고
네.
앞라인 오른쪽으로 조금씩 빼줄게요. 이 요새 매복자 많이 나오는데 팔법사가 웃는 경우에 이제 데미지를 십오 퍼센트 깎아주잖아요.
네. 어, 맞아요.
예, 그래서 매복자한테 정말 강력해요.
음.
돈 증강을 먹으면은 더 돈이 많고 보통 삼 다시 오에 칠 렙 오십 원을 보긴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번에 약간 기물을 많이 들고 오느라 이자 플레이를 좀 못해가지고 좀 생각보다는 돈이 좀 없긴 해요.
네.
지금 템이 방파자 하나 만들고요.
요렇게.
방파자 만들어서 조이 주고 가고일 쓰겠습니다. 지금 그 연눈 하나 남겨서 쇼진이 되면 좋기 때문에 일단 남겨둘게요.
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예, 어, 지금 여기서 이제 다음 턴에 롤 치냐 안 치냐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드시면 됩니다.
방파자 좋아요. 네. 네. 네네.
자, 여기서, 여기서 팔법사 하는 플랜이 있는데 조이한테 템 다 빼주시고 스태틱 나미 주시고 마법사 상징을 다리우스 주시고 그 조이한테 완성된 공템 두 개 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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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거한테 줄게요.
네, 여기서 르블랑을 뽑아서 팔법사 한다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에요.
어, 그럼요.
여기서 명함을 뽑아서 토큰을 하나 더 뽑아서 팔법사를 하는 게 기대값이 더 좋아요.
네. 네. 아, 더 싸다, 더 싸게 먹힌다.
그렇죠. 그래서 reroll을 지금 빨리 돌릴 필요가 없어요.
음.
Reroll 기대값이 있는 게 조이가 지금 한 장도 안 풀렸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laughs> 네.
그거 정찰하고 롤 칠게요.
조이 찾으면서 르블랑 뽀록 나올 수 있으니까. 조이 없어요.
돌릴게요. 코르키 사고 롤, 다 사고 롤, 다 사고 롤, 앨리스.
네.
네, 앨리스, 앨리스 올려주시고 조이랑 바꿔서 앞에 세워주시고 롤. 어, 저기 잠깐, 그 저기 뭐야, 모르가나 맨 오른쪽에 모르가나 올려줘야 돼요. 어, 그렇죠. 바꿔요. 예.
<laughs> 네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저기 스웨인 팔아서 이자 봐주시고.
네.
어, 지금 좋거든요.
어, 이러면 좋다.
나쁘지 않아요. 일단 앨리스 하나 찾았으니까.
아, 앨리스 찾았으니까 만족한다.
네네.
<laughs> 네네. 뭐 먹을까요?
칼로 먹을게요.
칼로?
칼로. 칼. 네.
네. 돌려볼까요?
예, 돌려야 돼요. 돌리면서 르블랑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선 돌려야 돼요. 다 사면서 롤. 사코 사코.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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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니?
안 나오는데요?
돌. 아, 여기까지 다 파세요. 안 돼. 이제 더, 더 돈 쓰면은 안 돼, 안 돼, 안 돼.
어, 한 번만! 어, 그러니까, <laughs> 네.
<laughs> 빨리 다 팔아, 다 팔아요.
네. 네.
다리우스도 팔아, 다리우스도 팔아, 다리우스 팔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상관없어요. 저거 이러면은 제가 아까 그 명함을 뽑을 수 있는 기대 골드 값이 얼마라고 말씀드렸는지 혹시 기, 기억하시나요?
아, 명함. 네. 오십구 원.
아, 오십구 골드.
네네. 명함.
돌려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나와요.
시원하게 돌릴게요.
예. 진, 지나, 오!
오! 확실히 르블랑 뽑는 것보다 잘 나오네요. 어, 조이 유성까지.
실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뭔, 뭔 소리죠?
너무 세, 너무 세.
<laughs> 네. 네.
예, 곡곡 남이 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르블랑 없이 일단 팔법사, 팔법사 됐죠.
네네.
근데 이게 오라에서 지금 스쿼드가 별로 안 세요.
음, 별로 안 세다.
르블랑 있어야 세고, 그리고 이 한 자리에 아무 난동꾼이나 넣어줘야 돼요.
네. 어, 스미츠 삼성. 어?
아?
아, 개, 아, 개발리는데요?
일단 레니를 사둘게요. 레니 사서 팔아주셔도 돼요.
네. 네.
어, 생각보다 빡센데?
네.
그래도 한 턴 째겠습니다.
네.
아이템은 거학 하나 쓰고 복원 쓰겠습니다.
전 아이템 다 썼고요.
나중에 복원 방파자 써주시고 나머지 다 그 르블랑 주시면 돼요.
음. 보건방파 쇼진 조이.
예, 그리고 나머지는 르블랑.
어, 앞라인 없어지는데요. 저기 저격수 모데카이저?
조금만, 조금만 더 세지면 되거든요.
네.
고랩 한번 가볼게요. 육 호 있고,
어, 르블랑.
내가 와서 놀랐나요?
어, 나왔고요. 레니 넣어주고요.
누구 빼죠? 빼나요?
레, 더 돌려볼게요. 더 세질 수가 있거든요. 지금 육 호 나오면은.
네.
거미도 안 붙었고
세상이 전부야.
레니 붙일게요. 옮겨주시고. 이러면 이제 약하진 않은데
네.
이러면 이제 다 이기나요?
아, 그건 아닙니다.
<laughs> 그거 아니면 어떻게 비 구 남았는데.
이, 이게 근데 프리즘판인데 여기서 좀 더 세져야 돼요.
네. 조금 더.
예, 예. 지금 일단 구 렙으로 롤을 칠게요.
프리즘일 때는
한 번만, 한 번만 더 칠게요.
앨리스.
앨리스 집을게요.
네, 이 사이온 배치 좋고.
이기면 이기고 집을게요. 아, 구도 너무 좋은데요?
오, 확실히 세긴 한데요.
예, 아, 근데 약간 생각보다 지금 그 증강 세 개 먹은 거 감안했을 때 그렇게까지 세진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전투 증강이 저거 하나라서.
조금만 버티다 보면 이제 목숨 하나 생기긴 하거든요. 검장?
검장단, 검장이다. 검장, 검장.
네. 검.
이게 그 상징 팁을 드리자면 뒤집개 먹었을 때 보통 검장 만드시려고 하는데 반군 쓰시고 그 세트랑 같이 난동꾼 받아주고 반군 같이 받는 게 더 셉니다.
네. 네. 네.
예, 남이 주시고.
음, 슛! 나미를 주고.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사이온이 세졌으니까 사이온이 웬만하면 먼저 막 깨주셔야 되고, 그 앨리스는 사이드 배치하면 안 되거든요.
아. 네.
네, 왜냐면 앨리스가 마법사 상징이 있으면 먼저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번이라도 더 쓰고 죽는 게 중요해서 일단 조이가 튕겨서 뒷라인 한 번 맞추면은 딜량 이십오 퍼센트 날아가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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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앞라인 순삭. 살살 치킨. 이거지.
일단은 셉니다.
이거, <laughs> 이거지, 팔마법사. 그렇죠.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 덱을 완성하는데 돈을 증강 뽑고 이런 데 돈을 썼기 때문에 생각보다 지금 스쿼드가 비싸지가 않아요.
네. 네. 네.
사코 이성도 붙은 게 조이 하나뿐이죠. 나머지는 딜러들도 다 일, 그 지금 르블랑도 일성이고 이런데 그 생각보다는 세거든요.
네. 네.
일단 팔법사를 완성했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보건방파자가 처음부터 서졌거든요.
네.
이러면 이제 또 느낌 다르거든요.
네. 이러면 또 느낌 다르다.
예.
오, 상대도 센데? 오, 이겼어요.
나다.
네.
여기서 일단 르블랑은 뽑을게요.
르블랑만?
네.
르블랑.
르블랑은 나와야 되거든요. 어, 앨리스 좋아요.
르블랑.
어, 모르가나 붙이고. 아, 그 여기까지. 아, 한 번 더?
르블랑.
아, 여기까지. 자, 그 어차피 돈도 없지만. 아, <laughs>
네. <laughs> 왜요, 왜요? 네.
아니, 구원 먹고 앨리스 줘서 앨리스 그 사이온이랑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가운데다가 싹.
예, 구원 묻혀주는 느낌으로.
네, 사이온이랑.
저 뒤에 실코한테 한번 튕겨주는 게 크거든요.
네.
일단, 일단 말자한테는 튕겼고요.
네, 튕겼고.
어쨌든 이겼, 이겼죠.
와, 세다. <laughs> 세다, 세, 세긴 하다잉.
그렇죠. 한번
<laughs>
저, 자, 이, 한 삼 등은 일단 한 것 같거든요.
네.
여기서 근데 아직 고점이 남았어요.
블랑이.
그렇죠. 르블랑 고점이 있고 아직 육 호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잠, 잠깐만요. 저희 피 있으니까 한 턴, 한 턴 기다릴게요.
아, 한 턴 기다리면서 확실한 돈으로 찾겠다.
예, 예, 여기는 뭐 그렇게 질 확률이 높진 않고.
근데 좀 센데, 저기?
산정손 스미치에다가 에코에다 멜 있고. 어, 근데 레니가, 레니가,
아, 근데 지금 레니, 어, 레니가 이랬는데요.
네, 레니가 스턴 한번 제대로 박았어요, 스미치.
네. 그리고 일단 덱 파워 자체가 좀 차이가 나니까 덱 파워 좀 볼게요.
오, 네.
왜냐면은 여기서 지금 그냥 붙이면 무조건 다 이길 것 같아.
음, 다 붙이기면 일 등이다. 르블랑 붙이면.
네네.
그러니까 한 대 맞아도 사니까 덱에 대한, 음.
네네. 일 등이 확실하니까 일 등을 노렸을 때 이제 그 어쨌든 일 등 노리는 플레이를 해야 점수가 오르기 때문에.
네. 와, 근데 이 레니 사이온 콤보가 스미치를 꼼짝 묶었어요.
예.
나이스.
레니가, 레니가 진짜 맛있어요.
어, 뺏기나?
음, 아, 이걸 먹어?
아, 뺏기고. 네.
저거 대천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대천사 static 빼고.
네. 네, 맞죠.
이 정도 돈이면 근데 찍을만 한데요?
찍히면은 거의 다음 creep 안 보고 이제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찍어볼게요.
네. 돌릴까요?
예, 지금 찍을게요.
오 대 찍히면요?
빅토르, 빅토르, 아, 케이틀린 아니고.
어, 떴다.
그렇지, 일단 찍고 다 팔고 좀 생각해 볼게요.
네.
어차피 피 있으니까. 그 템 옮겨주시고.
네. 어, 여기 집행자도 많이 세긴 한데요.
근데 팔법사 앞에서 어?
근데 팔법사 앞에서 왜요?
잠깐만. 아니, 르블랑이 사라졌는데?
어? 어, 어.
이거 약간 그 캐틀한테 안 맞게 살짝 조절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일단 룬 다 돌릴게요. 이렇게 안 나왔고 배치만 볼게요.
네. 모았어요.
조이는 맨, 오, 맨 오른쪽으로. 조이 맨 오른쪽으로. 예, 예.
어떡하지?
약간, 약간 사이온 위치가 조금 아쉬운데 지금 케이틀린, 케이틀린이한테 한 번만 튕겨준다면?
네. 튕겼어요.
그렇지, 튕겼다. 이러면, 이러면 또 모르거든요.
근데 가만히 있어요.
이겼죠? 이- 어, 너 뭐해? 너 뭐해?
가만히, 가만히 있는다고.
뭐야?
<laughs> 뭐해?
뭐해?
어, 뭐해?
아니, 뭐야? 아니,
어?
아, 이건 진짜 버그다. 그냥 이겼는데. 일 등 한 걸로 쳐주시죠.
<laughs>
<laughs> 없어요.
앞라인 다 부시면서 지금 이제 어?
어? 아니, 이건, 아니, 르블랑은 왜 서 있어?
가만히 가만히 방관 밑에다가 땅바닥에 한번 더.
뭐지? 뭐야? 그죠, 그죠.
와, 이거 트롤.
스, 스킬 지금 화면 밖으로 나가는 거 보셨죠?
<laughs> 네. 그러니까 밖에다 던지는데, 밖에다 던지고 땅 보고 후회하는데요?
아.